네, 그리고 문화재청장님, 예, 그 한국의 갯벌 세계유산 등재를 국민과 같이 축하를 하고요. 저도 5월 20일 열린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제8차 임시총회에서 한국의 갯벌 세계유산에 등재되도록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명의로 건의한 것을 제안해서 보람이 있습니다. 문화재청장님, 이번 등재는 신규 등재 지역 참여가 필요한 조건부 등재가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2025년까지 9개소를 추가로 등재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세계유산 보존 관리 및 활용에 관한 법률의 등재 전 주민 의견을 청취하도록 되어 있고 제19조에 해당 지역 주민에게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갯벌에 지정된 지역 주민들에게는 지원하는 예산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의 어떤 그런 그 동의를 이끌어내기 어려운 거고요. 한국의 갯벌은 7월에 지정된 만큼 지금 지원 사업비는 없죠.
예, 그 예산이 끝난 상태에서 세계유산이 등재가 됐기 때문에 지금 아직 주민지원 사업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네. 예, 주민 지원 사업이 이렇게 정해져야지 앞으로 8개 지역에 더 그 동의를 이끌어내고 결국 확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지역 주민들이 개발 제한이나 규제에 대해 우려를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 9개 지역 추가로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민 지원 사업이 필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네, 꼭 필요하죠. 아, 네. 제가 또 기재부 차관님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세계유산 등재로 다소 불편을 겪을 수 있는 주민들에게 지원 사업을 통해 세계유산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갯벌과 인근 마을의 환경 정화 등 세계유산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신규 예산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취지 잘 알겠고요.
네.
우선은 저희가 이제 보존 활용 쪽에 예산을 지금 우선 지원하고 있고 지역 주민에 대한 어떤 지원까지는 저희들이 이제 아직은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오늘 한번 다른 사업하고 관계 등등 다 감안해가지고 저희들이 좀 심층적으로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심층적으로 검토해서 좋은 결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